얘들아, 이제 진짜 수업할 거야. 조용히 해봐. 어, 빨리 끝내줄게.
예.
자, 얘들아 봐봐. 우리 오늘은 화산하고 지진만 봅니다. 화산 활동, 마그마가 지각을 뚫고 올라온대. 그러면서 화산 분출물이 방출하는 현상을 뭐라고 한다고?
화산 활동.
어, 화산 활동, 화산이라고 합니다. 그럼 두 번째, 화산 땡땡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화산 땡땡은 수증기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그 다음 이산화탄소, 이산화황, 황화수소 등을 포함하고 있대.
예. 제요 제. 제요 제.
응?
화산재. 화산재 화산재.
화산재? 화산재 같아 얘들아?
예.
틀렸습니다.
아, 이, 왜 나한테 그래?
얘들아, 화산가스.
가스예요?
네.
좋은 가스.
가스. 얘들아, 수증기, 이산화탄소, 이산화황, 황화수소 이런 게 뭐라고? 어, 무슨 가스?
가스요. 정훈 가스.
어, 화산가스.
정훈이 가스. <laughs> 정훈이 가스에는 독성 물질 들어있는데.
음. 그 다음 얘들아, 어, 얘들아 봐봐. 용암이라고 하는 건 마그마에서 뭐가 빠져나가서 남은 고온의 액체래. 뭘까?
열.
열?
수증기.
탄소?
어, 열인데요?
돈.
탄소?
돈?
이거 옛날에 한번 지나가듯이 말해줬는데 답이 나와 있어.
황산수소 나트륨.
얘들아 잘 봐봐.
수증기.
수증기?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화산가스.
어, 맞아. 화산가스. 얘들아 빨리 박수 한번 쳐줘.
예라이.
와.
고마워 얘들아.
어, 화산가스.
화산 땡땡땡.
음. 그 다음에 얘들아 화산 땡땡은 화산 암괴, 화산력, 화산재, 화산진 같은 고체 물질로 되어 있대.
화산력.
요걸 뭐라고 할까?
해설물?
어, 맞았어.
오.
화산 쇄설물.
해설물이라는 거 아니잖아요.
어?
화산 쇄설물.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음. 얘들아, 요거는 크기에 따라서 화산 암괴, 화산력, 화산재, 화산진으로 나누는 건데 한번 찍어봐. 화산 암괴가 제일 클까?
해설물도 아니고 쇄설물.
화산진이 제일 클까?
화산 진이요.
안개?
얘들아, 앞으로 너네는 시험 볼 때 찍지 마.
예.
요렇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찍는 게 푸는 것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푸는 것보다 더 나온다고?
수능에서는
수능에서는?
푸는 거보다 더.
여기서
얘들아, 화산 암괴가 크기가 제일 큰 거야. 그 다음 화산력, 화산재, 화산진 요 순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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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다.
넘어갑니다.
예.
다음 장. 얘들아, 화산 활동의 피해, 이용, 대책 요거 볼 거야.
예.
음, 얘들아, 내가 항상 그랬지. 너네 톤을 좀 높이라고.
예.
어, 봐봐.
아, 아.
얘들아 봐봐. 화산 활동의 피해 보면 얘들아 먼저 화산재.
기대요? 예.
화산재는 얘들아 화산 뻥뻥뻥 터지면서 하늘에 떠다니는 거지. 그럼 태양 복사 에너지 막 막겠지?
예.
줄어들어요.
네.
그치 그치. 그럼 기온이 높아져 낮아져?
맞아요.
맞아요.
낮아져.
낮아지겠죠.
지구의 기온이 하락합니다.
와, 대단해.
어, 감소라고 써도 되고 같은 의미로만 알아서 쓰면 됩니다.
날아간다.
음, 나락.
나라. 기온 나라.
그 다음에 얘들아 화산 터지면 당연히 산불이나 산사태 발생할 수 있겠지? 그 다음 용암이나 화산 쇄설로 인한 인명, 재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얘들아 아까 용암은 뭐가 빠져나간 거라고?
화산가스.
어,
화산가스.
가스.
화산가스. 이산화탄소, 이산화황이 녹아있는 뭐로 인해서 생태계가 피해를 받게 됩니다.
액체 화산가스. 까비. 부탄가스요.
화산가스.
부탄가스? 뭘까?
화산재.
화산가스.
화산가스, 화산가스.
화산가스.
가스요.
비가 내려. 근데 거기에 이산화탄소, 이산화황이 많으면 무슨 비야?
산성비.
화산재비.
이산 이산화비.
화산재비? 이산화비?
안 좋은
이상한.
그래, 산성비 얘들아.
비.
산성비, 산성비.
뭐라고?
뭐라 했는데?
칼날비.
칼날비 이러고 있네. 아, 갑자기 롤을 하고 있어 혼자서.
잔나비.
얘들아, 너네가 생각해도 어이없지?
예, 이상해요.
그 다음 얘들아 이용하는 거 볼게. 화산 활동은 피해만 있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효과도 있대.
오.
음, 얘들아 근데 자꾸 누가 나랑 동시에 말을 하는 거야.
좋네요.
예요.
어, 말을 하면 안 되겠지?
예요.
이따 말하세요.
준범이요.
어, 어, 모함이야, 모함. 어, 그 다음 이용하는 거 봐봐 얘들아. 화산 활동 긍정적인 효과. 그 부정적인 효과만 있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효과도 있어 얘들아.
긍정적이요?
금이나 은이나 구리 같은 유용한 금속 광물을 생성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게 너무 큰데요.
그치, 그치. 그 다음에 화산 활동 일어나면 얘들아 땅에서 뻥뻥뻥 터지는 거니까 땅에 열이 많은 상태야, 적은 상태야? 많은 상태.
많아요.
그리고 이게 땅에 있는 열인 거야 얘들아. 지열은. 지열을 난방에 이용할 수 있고 지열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하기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무기질이 풍부한 화산재 때문에 오랜 시간 지나면 토양이 비옥해져서 생물이 잘 자라게 됩니다.
좋네요.
식물 같은 거.
좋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또 뭐 있을까 맞춰봐.
예.
어른들이 뜨끈하게.
구름 생성.
어, 그치 그치.
온천.
구름 생성.
어, 구름? 갑자기 웬 구름?
뜨끈하게 구름에서.
뜨끈하게 구름? 온천 생성. 얘들아 너네 온천 막 놀러 가기도 하잖아 어른들. 왜 놀러 가는 거야? 관광지 되니까.
시원해서.
그래서 이런 거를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시원해서.
시원해서?
유성온천.
유성온천?
시원하시대요.
어, 그치. 나도 딱 한 번 시원하다는 걸 느껴봤어.
네?
<laughs> 자, 그냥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이제 대책이 필요하겠지. 화산 어쨌든 부정적인 영향이 크니까. 대책 봅니다. 첫 번째, 화산 주변에 제방을 쌓아서 그런 화산 용암 같은 게 흐르는 걸 좀 막는 거. 두 번째, 댐과 수로 건설로 이동 경로 조절.
제발.
세 번째, 화산 분출의 전조 현상에 대한 감시하고 경고 체계하고 대피 체계를 강화합니다. 이런 거 다 읽어보면 알 수 있겠지?
네.
예.
네, 그러면 빨리 넘어갑니다.
빨리 하고 쉬자 얘들아.
예.
그럼 좋지?
와, 좋습니다.
응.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 벌써 끝나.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 그 다음에 화산 다 했으니까 이제 지진 봅니다.
끝났어요.
지진. 지층에 축적된 에너지가 방출되면서 진동이 발생하는 걸 우리는 지진이라고 합니다. 여기 진원이랑 진앙 나와 있는데 우리 이거 이미 배웠지 얘들아? 어,
네.
배웠죠?
배웠어. 여기 땅이라고 할 때 여기서 뻥 터졌어.
진원이요, 진원.
이게 뭐야?
원.
진원.
진원이요.
여기서 위로 연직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딱 만나는 부분 요거 뭐야?
진앙이요.
그치, 진앙.
진앙, 진앙.
요거 배웠지 얘들아? 어.
틀렸죠?
네.
요거 지금 써있는 거야 요렇게. 그래서 진원, 진앙 구분해야 합니다.
예.
이렇게 지진의 세기는 규모와 진도로 구분합니다. 규모와 진도로 구분합니다.
또 나와.
그지?
우리 며칠 전에 지진 발생한 거 기억나?
계산.
네, 사 점 삼
예.
그치 그치 그치.
도인가?
그렇게 사 점 삼 이렇게 숫자로 얘기하는 거 있지. 우리가 아는 아라비아 숫자.
아라비아요?
그렇게 나타내는 게 바로 규모.
다 기억하고 있었는데.
네.
그게 바로 규모. 우리 저번에 막 문자로 사 점 몇에 그 지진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규모.
충북 괴산에서 사 점 삼 도.
응? 응, 응, 맞아, 맞아.
강제로 기장시켜버렸지 나를.
아니 그 소리가 되게 시끄럽게 나가지고.
적어줄까? 이 규모는 아라비아 숫자로 나타냅니다.
자다가 심장 떨어질 뻔.
아라비아 수, 아라비, 그냥 숫자로.
아라비아.
아라비아 숫자, 오빠 똑같아, 똑같아. 아라비아 대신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는 거야.
어?
방금 뭐 사 점 삼, 뭐 오 점 이 이런 식으로.
오 점 칠삼.
오 점 일이었지.
그냥 흰소리
오 점 칠삼.
그럼 얘들아 봐봐.
알아야
규모라고 하는 건 진원으로부터, 여기 진원으로부터 방출된 뭐를 기준으로 한대 얘들아?
에너지요.
어, 에너지를 기준으로 나타낸 지진의 세기.
에너지.
그럼 얘들 한번 맞춰봐, 찍어봐.
예.
숫자가 클수록 에너지는 큰 걸까 작은 걸까? 그치, 똑똑하네.
어요.
이것도 적어줄까?
예.
어, 숫자가 클수록 방출된 에너지가 커집니다.
칸이 작다.
칸이 적어? 네. 글씨가 작아지면 돼.
안 보여요.
아니 그냥 이렇게 써.
아, 너네 너무 작네. 참고할게. 앞으로는 쓰는 칸을 넓게 해줄게.
괜찮습니다.
와.
괜찮아 또?
예.
그냥 쓰는 건 없애죠.
응. 쓰는 거 없앨 순 없어. 근데 오늘 진짜 별로 안 쓰지 않아?
괜찮다. 아니요?
네, 많이 안 써.
예.
어, 저번에 그거 한 번 더 하고 싶은가요?
어, 그러니까.
적습니다.
싸가지 없는 새끼야.
뭐라고? 뭐라고?
어.
뭐라고? 욕은 안 돼, 욕은 안 돼.
반말.
싸가지 없는 거.
자, 그럼 봐봐, 얘들아, 봐봐.
아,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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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예.
특징을 봅니다. 동일한 지진이면 진앙으로부터 뭐에 관계없이 거리,
거리 관계
거리.
어, 얘들아 이거 오타.
없이
거리에 관계없이 규모는 어떻다고?
거리계. 거리계. 동일하다.
어, 동일합니다. 같습니다.
거리계.
그 다음 두 번째, 진도.
와, 정말 신기해.
얘들아, 진도는 뭔지 볼게.
범이름
지진에 의한 피해
세기요.
진돗개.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나타낸 지진의 세기. 아까 규모는 에너지를 기준, 이 진도는 피해 정도를 기준으로 나누는 거야. 알겠지?
예.
얘는 로마자로 나타냅니다. 로마자.
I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로마자.
아이브이,
I, I 두
뭐 이런 거
브이아이아이,
개, I 세 개,
있잖아. 요런 거 알지?
I
어, 요런 거, 요런 거.
I V, I I
V I V V
맞아, 맞아, 맞아.
V,
V I V I
아이브이.
V
I
어,
V.
V V V I I.
진도는 그렇게 나타냅니다.
X
그럼 얘들아, 아까 진도는 피해 정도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지?
네.
그럼 얘는 맞춰봐. 숫자 클수록.
짝대기가 많아져요.
그치. 그럼 피해 정도는 어떨까?
저도요.
그치,
커요.
높아요.
그치. 잘 찍었어.
감사합니다.
음.
집다녀 국어 선생님들.
이건 알고 있었던 거야?
네.
예.
음, 좋아, 좋아. 그럼 봐봐, 얘들아. 얘는 진앙에 가까울수록 대체로 진도가 어때?
커요.
커요.
큽니다. 알겠지?
네.
아까 규모는 얘들아 동일한 지진이면 거리에 상관없이 규모 어땠어?
같아요.
같았어.
같아요.
근데 진도는 진앙에 가까울수록 대체로 진도가 어떻게 돼?
커요.
어, 큽니다. 요거 구분할 수 있겠지?
예.
네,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아, 네.
자, 여기는 필기할 게 없어.
끝인가?
얘들아, 빨리 봐봐. 어, 내가 너네를
와.
와.
배려해서 얘들아 얼마나 좋아.
감사합니다.
그치?
예.
우리 저번에 많이 썼으니까.
감사합니다.
음.
지지시 때도 꽤 쓸 것 같은데.
어?
아니에요.
아니야? 봐봐, 지진. 이것도 부정적인 영향, 긍정적인 영향 나눠서 봅니다. 부정적인 영향 피해. 지표면 갈라지는 거 알고 있지, 얘들아?
알고
어, 건물과
네.
있습니다.
교량이 붕괴됩니다. 그리고 지진 발생하면 가스관이 파괴되기도 하고 합선 누전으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헐.
어,
그리고 산사태, 낙석 및 구조물의 낙하 등으로 피해가 발생할 수 있겠지?
아이고.
헉.
뭘 어떡해.
그치, 얘들아?
그렇지요.
예.
정말 큰일이야.
어. 그리고 얘들아 봐봐. 해저라고 하는 건 이거 바다에 써서 바다 속에서 발생한 지진 얘기하는 거야.
네.
바다 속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인해서 지진 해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예.
다른 말로 쓰나미.
쓰나미.
쓰나미 일본말.
음.
영어로도 있는데.
알고 있지, 얘들아? 이거 쓰나미 뭔지?
네.
예.
그 다음 긍정적인 영향 이용 봅니다. 지진기록 분석해서 지구 내부 구조 어떤지 알 수 있고, 지하의 구조 파악해서 지하 자원도 한번 찾을 수 있고, 인공지진을 이용해서 그 땅이 딱딱한지 아니면 뭐 좀 위험한지, 뭐를 세웠을 때 금방 무너지는 땅인지 아닌지 이런 거를 파악해서 도로, 건물, 댐 같은 그런 건설에 좀 적합한 장소를, 장소를 찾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영향이 있습니다.
예.
그럼 부정적인 영향이 있으니까 당연히 대책이 필요하겠지, 얘들아?
와.
네.
네.
내진 설계, 실시간 지진 예보, 지진 해일 경보, 안전교육을 시행해서 우리 당연히 대피, 대피를 해야 되겠지?
예. 네.
그리고 인공위성을 통해서 지형이 계속 변하고 있는지 아닌지 찾아봅니다. 이해됐어?
네.
예.
예.
그 다음 마지막 장.
와.
와.
요것만 쓰면 돼, 얘들아.
아이고.
자, 이제 봅니다.
얘들아, 화산 활동이 화산 활동하고 지진이 지구 시스템에서 그 각 권 있었지 우리?
네.
그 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볼 거야.
정권.
지권이 뭐 화산이든 지진이든 땅이 흔들리는 거니까 얘들아, 지권이지. 일단 시작은 이
예.
예.
지권이 어떤 거에 영향을 줬대. 봤더니
직권
직권이요,
용암,
직권이 직권해.
직권.
어 좋아 좋아. 용암, 화산, 쇄설류의 흐름이나 지진 등에 의해서 뭐가 변한대? 지형이 변한대. 그럼 얘는 지권이 어디에 영향 준 거야?
직원?
직권이요.
직권.
그치. 지권이 지권에 영향을 줬습니다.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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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권.
음, 그 다음, 그 다음 봐봐 얘들아.
직권.
해저 화산 폭발하고 해저 지진 등에 의한 지진 해일이 발생한대.
해권.
얘는?
수권.
그치, 그치, 수권.
해권이요, 해권. 해권.
그 다음에 세 번째, 지권이
없어, 해권.
오.
어딘가에 영향을 줬더니 화산 분출로 인해서 기후가 변했대.
기권이요, 기권.
얘는?
기권.
기권.
기권 surrender.
우리 아까 대표적인 게 화산재 이렇게 막 날아다녔을 때 태양 복사 에너지 도달하지 못했잖아 얘들아, 그치?
대기, 대기권.
그래서 기온이 낮아졌어, 높아졌어?
예.
낮아졌어.
많아졌어요.
그럼 기후변화 이야기합니다.
많아졌어요.
그 다음 네 번째 마지막이야 얘들아.
예.
생물의 서식지 파괴, 화산가스로 인해 내린 산성비에 의해서 생태계가 파괴된대.
생물권.
요거는? 그치, 생물권입니다.
생물권이요. 예, 끝났어.
다 이해됐어?
와, 우리도 꼴찌 탈출할 수
박수!
끝, 끝!
있다.
끝났다, 끝났다.
응.